네.
자, 아우.
이렇게.
최예진, 원예림, 예가은.
걔네 지금 곧, 곧 올 거예요.
잠깐만요.
혜림이랑 가은이 늦는데요.
일반 애들 죽여버릴까?
걔네가 잘못한 거지.
저거는 왜 켜놓는 거야?
걔네니?
제 유튜브요.
아, 지금?
네.
왜?
촬영하고요.
이거를?
네. 제 브이로그예요.
어, 그렇게 하자.
이게 뭘 찍는 거지, 지금?
선생님, 민션 유튜브 모르세요?
어?
민션 유튜브 하는 거 모르세요?
네.
모르지.
맞아요.
헐.
유튜버야?
네.
어.
알아주세요. 음, 이렇게 애플팝입니다.
지각생이야.
애플팝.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각생 예진이. 애플팝.
얘들아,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아마 되게 빨리 진행할 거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한 번 놓치면 못 쫓아.
네. 음.
여기 작은 breadboard라고 써 있을 거예요, 아마. 그죠? 작은 breadboard를 클릭하고 클릭하고 끌고 와도 되고 그냥 마우스 놓고 와도 돼요.
작은 breadboard. 아두이노.
아두이노가 그 옆에 보면 I'm 15옴이라는 게 나오게 되고 아 그렇다면 이 LED는 20mA의 전류가 흐를 건데 나는 250옴짜리를 쓰면 어, 이 딱 무식하게 코딩을 하는 걸 우리가 한번 해본 거예요. 이 긴 거를 막 우리 코딩을 해본
지이렁TV인가요?
네.
지금, 면, 면팀.
돈가스.
면, 면. 면, 밥.
돈가스 먹고 싶다.
응? 근데,
자장.
지금 있잖아, 여러분들. 지금, 아, 쌤도 아두이노 배우고 있는데, 아두이노는 타이밍 놓쳐버리면 못 따라와요. 잘 따라와야 되고.
나는 지렁삼 TV야지 지렁삼.
아니 뭐.
안녕하세요. 지렁삼 TV의 지렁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진짜 오늘은 아 지금 이제 돈가스 밥을 먹으러 돈가스 먹으러 왔는데요.
진짜 겁나 빡대가리들이네 이거. 아니 내비게이션에 쓰라고 있는 거겠지. 내비게이션을 쓰면 되는 거죠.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여-
한일전기 있지, 그지?
네.
어, 한일전기 취직해서 지금 한일전기 본사 연구소 들어가 있는데 걔가 특허가 되게 많아.
우와.
그러니까 얘가 뭐 글 쓰고 이러는 건 되게 못하는데 되게 그런 기계 뭐 이쪽은 되게 좋거든?
네.
걔가 특허료만 1년에 한 10억 정도 받아.
아, 우와, 부럽다. 나도 10억 갖고 싶다.
그러니까 삶이 어떤 삶, 그러니까 돈이 다는 아닌데, 물론 돈이 다는 아니야.
어, 선생님 너무 재밌다.
지금! 지금이야. 그지?
네.
그럼 엄마가 뭐라고 얘기할까?
무슨 하는지 몰라, 뭐.
솔직히 엄마가 컴공 아니면은
아니, 나
무슨 하는지 몰라.
이해가 그럴 수도 있어 없어
살겠죠.
하도 몰라.
써서 있어 있어 220V짜리 110V에 딱 꽂잖아?
없어요. 있어요.
드라이기가 윙 해야 되는데 드라이기가 윙 원래 밥 두 공기 먹어야 되는 한 공기만 먹으면 어떻게 돼? 힘이 없잖아 그지?
네.
그거랑 똑같은 거야 정격 전압 코드에 보시면 정격 가 나와 범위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잡습니까?
아, 너무 힘들어.
0에서 120까지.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어, 이거 시원해. 이것 좀 빼보자, 우리 같이. 어머.